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진짜 거린다. ENFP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. 금사빠라는 타이틀도 있고 애정 표현도 많이 할 것 같다. 금사빠는 맞거든요. 금방 빠지긴 하는데 엄청 그게 오래 간다고 생각을 해요.
엔프피는 금사빠니까 만나면 얘는 분명히 금방 헤어질 거야.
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금사빠는 맞는데 금사빠니까 얘는 빨리 헤어질 거야 는 진짜 오해인 것 같아요. 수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게 넓거든요. 엔프피는 상대방을 생각해 주려는 면이 있어가지고 진짜 문제되는 거 아니면은 사랑에 쉽게 막 이렇게 팍 하지 않습니다. 엔프피가 막 표현 많이 한다고 표현을 너무 막 잘하잖아요. 애정 표현을 많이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은 부끄러워. 아, 나 로봇이 된 느낌이야. 평소 같으면은 친구들 있거나 막 그러면 아, 따라와, 막 이거 하자, 막 이렇게 리드를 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잖아요. 나 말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 막 표현한다기보다는 상대방이 좋은 게 나한테 좋은 거야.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엔프피라고 해서 애정 표현이 많은 것만은 아니고 사람마다 이거는 다르다. 근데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진짜 뚝딱거린다. 뭔가 생각을 해봤을 때 아, 얘는 이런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은데 하고 생각을 해놓고 행동을 하게 돼요. 이 사람이 편해야 나도 편해져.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분위기를 편하게 한다고 해야 되나? 재밌게 그냥 분위기만 편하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서 행동을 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은 그 사람 자체를 편하게 해주고 싶어요. 편하게 할 때 어떻게 해야 편하게 대한다고 생각할까 하고 생각을 막 해봐요. 개 찐따됨. <laughs> 눈 못 쳐다봄. <laughs> 눈을 오랫동안 쳐다볼 수가 없어. 뚝딱이가 돼요. 진짜 찐따가 돼요. 뭔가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나는 정말 당당하고 막 사람들 막 휘어잡고 막 아, 내가 주도할게 이러면서 막 약간 이런 사람인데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나 하고 싶은 거 하자. 다른 이성들한테는 편하게 장난 걸고 대하는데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다 어색하고 말없고 그렇게 됨. 남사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? 행동이 오늘 밥 뭐 먹냐? 피자 먹을래? 배고파. 뭐 먹지? 피자 먹자. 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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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자. 이런 식이거든요. 남자친구는 오늘 뭐 먹을래? 생각을 해. 일단은.
남자친구가 어제 피자 먹었다 했으니까 피자 말고 햄버거? 근데 햄버거도 아, 이건 좀 별로 안 좋아하던데 다른 햄버거 집 있나? 저번에 빵 좋아하는 것 같은데 빵 먹으러 가자고 해야겠다. 샐러드 먹으러 가자 할까? 샌드위치 먹으러 가자 해야겠다.
샌드위치? 괜찮아? 이렇게 돼요. 친구한테는 뇌를 거르지 않고 그냥 나 피자, 나 치킨. 아, 왜 피자 먹자, 치킨 먹자. 아, 나 치킨 먹고 싶단 말이야. 약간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하는데 남자친구한테는 그게 안 돼. 그러니까 이 사람이 편해하는 게 뭔가를 정말 찾아봐요. 그렇습니다.